우리 인생에 있어서 네 번째의 이 목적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예수님처럼 섬기는 일에 잘 하려고 한다면 무엇이 필요할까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첫 번째는 이 섬김의 준비라 했습니다. 항상 언제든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right now, 지금 언제든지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섬김에 있어서의 감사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어떤 상황이 됐든 오히려 감사하면서 주의 자녀다운 이 섬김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섬김의 충실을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충실. 그러면 이 충실이라고 하는 이것은 무슨 의미가 되어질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나에게 주어진 그 일들, 이 봉사의 일을 계속해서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약속한 그 일들을 중간에서 멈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이 마지막 사역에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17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또 하나는 그 주신 일을 내가 이뤘다라고 하는 것을 두 가지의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이 천국에 가게 되어질 때 정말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일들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온전히 마치었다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 섬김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이 맡겨진 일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일을 남에게 맡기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끈질기게 이 자신의 그 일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면 그것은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 섬기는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날 여러분은 이 땅에서 하시는 일에 대하여서 분명히 은퇴의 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는 결코 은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은 섬기는 일에서 은퇴하게 되어지면 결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이 남은 시간 동안에 전부 섬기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느 누구도 인생의 값을 치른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셔서 우리에게 인생을 주신 것입니다. 내가 내 노력에 내 무언가를 해서 이뤄낸 것이 아니라 값없이 주님의 귀한 은혜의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동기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섬기도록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고린도전서 4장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있어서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충성스러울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동기들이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충성스럽게 섬기도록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태도가 우리를 지속적으로 충실하게 섬기도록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를 주어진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 태도, 그 마음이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해서 오늘도 내일도 지속적으로 주님을 위해 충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어떠한 것을 해 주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일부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이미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미래에 받을 상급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를 지속적으로 충실하게 섬기도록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는 영원히 아주 영원 동안 계속 상을 받을 것이란다. 네가 저 땅에 있었을 때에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 나를 섬겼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oughs> 여러분은 정말로 상급을 받게 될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를 하고 미래에 받을 상급을 믿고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어찌 보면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바로 다음 주에 아니면은 내년에 아니면 10년 뒤에 아니면 영원한 우리의 미래에 가장 중요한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길 때는 언제나 그것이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우리의 하는 모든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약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헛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결국은 우리가 우리 삶에서 있는 모든 일들, 아무리 작은 일이라 내가 생각할지라도 그것이 모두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귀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책에는 어떤 작은 섬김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나와 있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책에 이것은 작은 일, 이것은 큰 일 이렇게 구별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으로 적어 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저 아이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를 섬긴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섬김에는 아주 작은 일이라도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을 배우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 중요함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과 이 두드러짐의 이 차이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 둘은 같은 것 같지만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 몸에 있는 코는, 내 코는 아주 두드러진 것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제 코를 잃어버리는 이 사고를 당해도 계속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두드러진 것이기는 해도 결국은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 몸 안에 있는 이 간이나 이 심장을 잃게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두드러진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 없으면 그냥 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고 뒤에 숨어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몸의 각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볼 수 없는 부분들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부분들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우리의 제한된 시각을 가지고 우리의 작은 행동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없다라고 해도 그것은 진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래전에 두 명의 소년이 한 교회를 찾아가 예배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모든 자리가 다 찼고 앉을 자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년들은 돌아서서 다시 나가기로 생각을 합니다. 왜? 자리가 없었으니까. 그런데 안내위원회 한 분이 그것을 보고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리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자리를 만들어 줄 테니까 가지 말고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봉사자는 그 친구들을 교회 아래층으로 데리고 가서 중간에 있는 두 개의 빈자리를 찾아주었습니다. 그날 밤에 그 소년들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크리스천이 되었습니다. 그 소년들 중에 한 명이 바로 누구냐면 빌리 그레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이끈 위대한 목사 빌리 그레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이 작은 행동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안내위원으로 수고했던 그분, 그 소년들이 그냥 갔다라고 한다면, 그 소년들을 부르지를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를 마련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소년은 오늘같이 이 빌리그레함의 큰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근데 그 작은 수고가 큰 위대한 인물을 나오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고 하찮아 보이는 그 일이라도 그러기에 우리는 기꺼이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들이 앞으로 어떠한 큰 일로 나타나는지는 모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우리 하는 모든 일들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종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모두 똑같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열심을 다 내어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맡겨진 모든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일을 대충 하는 실수를 우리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단지 그렇게 보일 뿐 사실은 중요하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은 일은 아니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 나의 눈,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나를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이 어떠한 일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기에 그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나에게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섣불리 대하거나 소홀히 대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내가 왜 하필이면 이 시간에 지금 뉴올리언스 한인교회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저로서는 늘 생각을 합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 내가 이곳에 왜 왔지? 내가 왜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셔서 내가 말씀을 전하고 있지? 늘 생각을 해요. 여러분 삶은 여러분들이 위치해서 내가 왜 지금 이 시간에 이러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이곳에서 뭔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에 필요한 것 때문에 이 자리로 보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단지 이 교회에 참석해서 뭔가를 듣고 즐기라고만 보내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쪽 저쪽 내가 가서 말씀 좋은 데로 찾아가겠다. 이쪽 저쪽에서 내가 뭔가 필요한 것을 채우겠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것이 과연 신앙인으로서 옳게 생각하는 것일까라고 했을 때는 저는 옳은 신앙이라고 저는 쳐다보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것이 어느 곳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으로 들리고 어느 곳에서 내가 좋아하지 않은 말씀으로 들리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은 항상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항상 내가 왜 이곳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신 이유를 먼저 찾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큰 두 가지 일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인생을 그냥 낭비해버리는 일입니다. 또 다른 일은 뭐냐면 인생에 투자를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제일 잘 사용하는 방법은 영원히 지속될 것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자를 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투자는 이미 다 지불이 끝난 상태가 되어지는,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준 달란트와 그 능력, 배경, 그리고 너의 경험과 자유, 교육, 가족들과의 경험, 이 모든 것으로 너는 무엇을 했느냐라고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저는 제 야망과 계획으로 조금 바빠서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었다고 아마 대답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대답하실 것입니다. 틀렸어. 너는 무엇을 생각했었니? 내가 너를 저 지구에 보낸 것이 너 혼자를 위해서 살아가라고 보낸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를 보낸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써 나를 섬기라고 보낸 것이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아무도 자신을 주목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내가 하는 일을, 이 조그만 일을 누가 생각할 수 있겠는가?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늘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성도를 섬긴 것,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여러분은 충실히 섬긴 것으로 상을 받는 사람들을 우리는 아셔야 되는 겁니다. 천국에서는 여러분들은 영원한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25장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할 줄 압니다. 결코 하나님께서는요, 네가 정말로 여기에서 작은 큰 일에 충성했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는 거예요. 어떠한 일에도 작은 일에 충성하였지만은 너에게 많은 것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큰 것을 요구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 보기에 적을지 몰라도 그 적은 일이 하나님 앞에 많은 상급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적은 일이라 하더라도 내 삶의 모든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귀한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모두 드렸기 때문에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서 잘했다. 정말로 잘했어. 내가 너를 저 땅에 보낸 목적들을 다 이루었구나. 너는 나를 예배했고 또 다른 성도들과 교제도 나눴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같이 자라나고 또 내가 너를 만든 그런 모습들을 통하여 나를 섬겼다. 정말로 잘했다. 아주 잘했어. 자, 이리 와서 영원을 함께 즐기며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모든 상급을 받아야지 라고 말씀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 그런 얘기를 듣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네 번째의 목적의 말씀을 전하면서 예전에 처음에 이 엘비스라고 하는 가수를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엘비스에 관한 이 궁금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약 한 2,500만 장이나 팔렸던, 그래서 그래미상을 수상했던 그 앨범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앨범의 이 타이틀이 뭐냐면 주님이 날 만지시네 라고 하는 곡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앨범이었습니다. 그 앨범에 실린 노래 가사 중에는, 앨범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천둥과 번개가 치고 난 뒤 영원한 종소리가 울리고 난 후에 나는 예수님 앞에 엎드리기 원하네. 그러면 예수님은 잘하였도다 내 아들아 하고 말씀하신다네. 예수님만이 내게 사는 이유요 예수님만이 왕의 왕이시니 나는 그의 소유가 되기 원하네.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 되시네 라고 하는 가사입니다. 질문은 바로 여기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나중에 너는 인생을 나를 섬기면서 보냈구나, 정말로 잘했다 라고 말씀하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은 항상 자신의 일에 너무 바빴다라고 이야기할까라고 하는 겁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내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인생을 보내는 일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정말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라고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저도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주님과 더불어 동행할 수 있는, 주님과 더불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의 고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로 여러분들의 이 직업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취미보다 더욱 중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 모든 다른 모든 것보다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있어서 하는 그 모든 일은 영원히 지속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이 땅에 있을 때에만 되어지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섬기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지속되어지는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주님을 섬기는 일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이곳에 섬김을 연습하기 위해서 보내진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섬김에 충실한 것, 이 땅에서 내가 있는 동안에 정말로 나의 삶을 통해서 되어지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내 삶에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너무나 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내 삶에 있어서의 이 일들이 중단되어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충실해야 한다. 끝까지 이루어낸다. 예수님의 그 우리에게 향하신 그 일들이 얼마나 큰 일이었습니까? 그러나 그 일들이 예수님 앞에 있어서는 얼마나 고통 시간이었습니까? 그렇지만 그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그 일들을 끝까지 이루어내는 온전한 섬김의 일들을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섬김의 이 일들을 정말로 주님처럼 닮아가기를, 성도의 삶을 정말로 주님을 닮아가는 그 삶을 배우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이 섬김의 충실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여러분들 기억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이 섬김의 이 훈련을 끝까지 배우셔서 정말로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서도 계속해서 주님 안에서 이 기쁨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 생각에 치우쳐져서 내 삶의 현장에 있어서 거기에 넘어가서 주님의 일을 중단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넉넉한 것은 아니잖아요. 정말로 어렵고 힘듭니다. 한순간에도 정말로 이 고통 때문에 주님을 떠나고 싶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지금까지 그것을 끈을 놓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 앞에 충실하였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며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섬김의 귀한 이 충실이라고 하는 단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삶에 기억을 하시면서 정말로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일에 참으로 충실하여서 주님 앞에 온전히 더 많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 주님을 섬기기에 지음을 받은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